여기에 대해서는 대승기신론에서도 사실은 옛스런 문투로 자세히 설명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이 개별화 필터링 생명축제와 또 다른 측면은 무엇이냐? 비개별화죠. 비 내지 무개별화입니다. 비개별화, 즉 개별화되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. 혹은 개별화가 없다. 즉 이 비개별화 내지 무개별화는 영구적일 수도 있고 혹은 임시적일 수도 있습니다. 이것은 순간 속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매일 매 시간 매일 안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요. 큰 생명 단위, 즉 이 개별화 필터링 생명 단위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다른 측면은 무엇이냐? 비개별화, 무개별화 필터링, 즉 개별화 필터링이 아니거나 없는 같은 얘기입니다. 그러한 생명 축제라는 두 가지의 얼굴이 있을 수 있고요. 자, 그래서 이 개별화 필터링 생명 축제, 이것을 우리가 소위 <laughs> 태어남이라 하죠. 예, 태어남. 여기서는 물질적인 육체의 나타남보다는 이제 개별 자아, 개인 혹은 영혼을 개별 영혼 이렇게 얘기하죠. 개인 자아의 태어남이라고도 이야기하죠. 개인 자아의 태어남, 이것은 개별화 필터링을 거치는 생명축제고요. 이 비개별화 필터링 생명축제는 곧 우리가 죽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완전히 다르죠. 이 태어남과 죽음, 즉 삶과 죽음, 생사는 전부 뭐였습니까? 그것이 개별화 필터링을 거치든 안 거치든 전부 생명축제의 <clears throat> 단일한 장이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죽음이란 무엇인가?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. 현대적으로는 이 개별화 필터링이 일시적이든 영구적이든 사라졌을 때, 즉 개별화 필터링이 없는 생명축제를 바로 죽음이라 한다. <laughs> 이렇게 보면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온갖 선입견과 그 부정적인 느낌, 불편한 느낌하고는 도저히 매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한참 오랜 후에 하지 않을까라고 이 스피커는 막연히 추측하고 있었는데, 이 알 수 없는 힘은 그렇게 두지를 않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두지를 않.